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총을 기원합니다. 이 시간 묵상하기 전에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총을 기원합니다. 성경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은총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매 순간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도우심, 은총이 넘쳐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 시간 안셀름 그린의 책 삶은 내일이 아니라 지금입니다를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괴롭힘을 당하는 삶. 세 종류의 인간이 있다. 죽도록 걱정하는 사람, 죽도록 일하는 사람, 죽도록 지루해하는 사람. 윈스턴 처칠이 했던 이 말의 아이러니는 아무리 악착같이 열심히 일하면서 살려고 방, 발버둥을 쳐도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문제는 죽을 때까지의 시간을 어떻게 조직하느냐이다.
걱정하면서 또는 일하면서 또는 지루해하면서 시간을 쓸 수 있다. 윈스턴 처칠 자신도 자신은 몽상가도 지루함으로 몸부림치는 사람도 아니었다. 처칠은 너무 바빠서 걱정할 시간이 없다고 말한 적도 있었다. 앞에서 인용한 처칠의 말은 맞다. 사람들은 죽도록 이란 말 그대로 죽음에 이르도록 걱정할 수 있다. 그것은 걱정, 일, 권태가 직접 죽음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걱정으로 삶을 괴롭힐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삶의 목을 조를 수 있다. 그리고 일을 너무 많이 하고 걱정을 너무 많이 해서 요절할 수도 있다. 우리는 걱정을 지나치게 해서도 일을 너무 많이 해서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나치게 권태에 빠져 있어도 안 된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적절한 삶, 우리의 능력으로 지탱할 수 있는 걱정과 일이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광적인 건강 걱정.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거, 건강을 걱정한다. 암에 걸릴지도 심근경색이 올지도 몰라 불안하다. 그래서 건강을 걱정하느라 삶을 스쳐 지나간다. 건강을 보살피는 것은 당연히 좋은 일이다. 하지만 건강이 대체 종교가 된다면 걱정이 도를 넘어 더 이상 우리의 건강에도 좋지 않고 결국에는 건강을 해치게 된다. 모든 것을 건강 위주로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로 병에 걸린다. 걱정을 내려놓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생명수이다. 그것은 건강을 위해서도 건강에 대한 걱정보다 더 유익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는 것이 너무 두려워 죽음을 피하는 데 온 정신을 쏟느라 제대로 살지 못한다. 이것은 안소니 드멜로가 한 말이다. 죽음에 대한 불안이 우리가 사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느 위대한 의사가 가벼운 농담으로 한 이 말을 잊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아파서 죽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기 때문에 결국 죽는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잘못된 희생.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을 해치는 커다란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그것은 명예욕에 사로잡힌 나머지 몸과 마음을 보살피지 않는 것이다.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해 각성제를 복용하며 몸을 혹사시키는 운동선수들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다. 우리는 누구나 몸이 말을 듣지 않으면 약을 복용해서라도 최고의 성과를 얻어내려고 한다. 그리하여 명예욕의 제단에 건강을 제물로 바친다. 독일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백오십여 년 전에 이미 이를 경고했다. 어리석음 중에서도 최고는 물질적 이익이든 승진이든 연구든 명성이든 그 무엇을 위해 자기의 건강을 희생하는 것이다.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건강을 위태롭게 하는 사람은 지금도 여전히 많다. 몸의 한계보다 경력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과로로 병이 나는 것조차 감수한다. 자기 자신에게 이렇듯 지나친 요구를 하는 상황에서 꼭 필요한 것은 성 베네딕토의 가르침이다. 성 베네딕토는 서기 오백삼십 년경 이탈리아 몬테카시노에 수도원을 세우고 그의 제자들과 함께 공동으로 수도 생활을 하면서 서구 수도승 생활의 단초를 제공한 분이다. 베네딕토 회원들은 사부 베네딕토의 정신을 따라 수도원 안에서 일생을 정주, 순명, 수도승답게 살 것을 서약함으로써 하나님과 일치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다. 성 베네딕토는 수도승들에게 자기의 한계를 현명하게 깨달아야 한다고 가르치신다. 모든 것을 적절히 하는 것은 흥분, 불안, 분노, 그리고 질투심이 극단으로 흐르지 않도록 주의한다는 뜻이다. 자신의 한계와 자신과 남들의 가능성의 한계를 알고 있는 사람만이 자기의 힘을 올바르게 분배한다. 나의 한계를 넘어서지 않을 때에만 나는 내적 균형을 이루고 나 자신과 일치를 이룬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 가지 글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윈스턴 처칠이 한 세 종류의 사람, 죽도록 걱정하는 사람, 죽도록 일하는 사람, 죽도록 지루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추구할 것은 적절한 삶, 나 자신의 능력으로 지탱할 수 있는 일과 걱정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현대인들의 광적인 건강 걱정입니다. 저자가 언급한 것처럼 어느 의사의 농담은 진담입니다. 우리 인간은 아파서 죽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기에 결국 죽는다는 사실을 언제나 마음속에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희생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물질적 이익, 승진, 연구, 명성, 그것을 위해서 건강을 제단에 바치는 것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 베네딕트 수도가, 수도승이 얘기한 것처럼 모든 것을 적절히 하는 것, 중용이라고 할 수 있죠. 나의 한계를 넘어서지 않을 때 우리는 내적인 균형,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고 또 진정한 나 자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을 주기도문 하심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의 은총을 기원합니다.